GPD 내 협찬 받았다. <laughs> 수비드 머신. 네가 뭘 알겠어? 예, 여러분, 우리가 드디어 바베큐랑 약간 비슷한 수비드 머신 쿠킹을 할 거예요. 바베큐 말고 뭘 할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우리가 앞으로 에어프라이기 수비드 머신 강좌를 할 거거든요. 수비드로 첫 강좌 안심 스테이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수비드 강좌 준비하면서 아노바 머신을 사서 열심히 공부를 하던 중에 드디어 첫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원래 아노바 머신으로 하려고 했어요. 근데 협찬 들어와 가지고 이 아이오 수비드 머신을 약간 리뷰하고 스테이크 쿠킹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껍질을 다 깠습니다. 뭐 이건 욕조죠. 누구나 아시는 거고, 원형은 전 처음입니다. 보통 네모난 건데 원형 처음인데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머신과 욕조를 고정하는 꺽쇠, 포장 용기가 20장 정도 사이즈별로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설명서까지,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중요한 건 얘들이지. 자, 아이오 회사는 원래 진공 포장 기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진공 포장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열선 있고요. 진공 포장기를 하고 머신, 우리가 보통 아노바 머신 같은 경우에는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 별도 구매하거나 다른 걸 다 별도로 구매해야 돼요. 다 돈이에요. 근데 이 거치대가 있다는 자체만으로 해도 정말 편해요, 이렇게. 근데 우리가 아노바 쓸 때는 보통 이렇게 그냥 던져 놓거든요. 유격 같은 것도 없어요. 물론 아직은 사용을 안 해봤습니다. 그리고 버튼도 물리네요. 장단점은 한번 써보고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걸로 쿠킹 시작해 볼게요. GPD 여기 오줌 안 쌌지 아까? <laughs> 자, 여러분, 우리 드디어 쿠킹을 시작할 건데요. 안심 국내산 원뿔이었나 투뿔이었나 아무튼 준비를 했어요. 우리는 테스트를 위해서 세 가지 버전으로 쿠킹할 겁니다. 소금 후추 아무것도 없는 생 안심 하나, 소금 후추 맛인 안심 하나, 소금 후추 로즈마리 버터를 가미한 안심 하나. 그래서 총 세 가지를 쿠킹을 해서 비교를 해볼게요. 안심 스테이크로 수비드를 했을 때 뭐가 제일 맛있느냐에 대해서. 아이오 진공 포장 용지를 보면 제목, 온도, 시간, 날짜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진공 포장 용기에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게 진짜 하나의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센 거 그냥 소금, 후추, 글씨 이쁘죠? 저 글씨 잘 써요, 초등학생처럼. 이렇게 적어줘서 나중에 세 개를 쿠킹했을 때 뭐가 제일 맛있는지 비교할게요. 그럼 진공 칠게요. 자, 아이오 머신의 진공은요, 진공, 밀봉, 반진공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린 수비드 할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진공으로 할게요. 얘를 닫아서 딸깍 소리가 나게 좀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V 버튼을 딱 눌리면 진공이 됩니다. 이게 TW3000이잖아요. TW2000 버전에서는 진공 포장 용기의 소음이 심하다고 하던데, 근데 이 정도는 소음이 있는데 보통 왜 2000에서 심하다고 했는지 모르겠네. 진공 포장 기계의 소음이 이 정도면 심한 편이 아닙니다. 아마 2000 버전에서는 사람들 리뷰한 거 보니까 소음이 심하다고 했는데 3000 버전에서 좀 많이 개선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우리 드디어 수비드를 해볼게요. 수비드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물이 필요하죠. 야, 물! 야, 또 물 안 나온다. 물 안 나옴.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물 한 번만 뜰게요. 우리 물이 안 나와요. 물이 언제까지 안 나와요? 고맙습니다, 할머니. 자, 나 살다 살다 물동량 할 줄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 자, 여러분들, 우리 아이오 머신 같은 경우에는 시간으로 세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온도로 세팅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온도로 세팅을 할 거고, 준비해놨던 3cm 암신 스테이크를 56도로 2시간 동안 수비드를 해서 미디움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이제 M을 눌러서 뭐 다 틀리겠죠? 온도를 56도로 맞추고요. 만약에 M을 한 번 더 눌리면 시간이 되고, M 한 번 눌렸을 때는 온도가 되는데, 지금 물의 온도는 32.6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의 온도가 56도가 됐을 때 고기를 담궈서 수비드를 2시간 할 거예요. 그럼 56도 때 다시 촬영할게요. 야, 금방 올라간다, 야. 자, 여러분들 벌써 52.6도예요. 생각보다 온도가 굉장히 빨리 오르네요. 아노바보다 온도가 진짜 빨리 오는 것 같아요. 우리 준비해놨던 소금 후추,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거, 버터, 소금 후추 했던 거를 담그겠습니다. 담그고 나서 2시간 알람 맞출게요. 벌써 2시간이 지났습니다. 56도로 2시간 지났기 때문에 미디움이 됐을 것 같아요. 잘 익은 것 같아요. 핏물도 좀 있고. 자, 이거는 그냥 소금 후추만 한 거 꺼냈고요. 얘는 버터를 해서 그런지 버터하고 물이 막 있네요. 물기를 좀 닦을게요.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야 되니까. 아무것도 안 한 거 소금 후추, 소금 후추, 버터, 로즈마리 한 겁니다. 자, 우선 버너를 켜고요. 자, 올리브유를 듬뿍 둘러줍니다. 자, 여러분, 올리브유를 두르고 연기가 날 때까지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그 사이에 제가 설명 하나 드릴게요. 우리는 지금 수비드를 끝내고 바로 먹을 거예요. 그러면 전혀 상관없어요. 근데 수비드의 최대의 장점은 똑같은 퀄리티의 스테이크를 냉장고에 보관해 놨다가 언제든지 똑같은 퀄리티로 먹는 게 가장 중요하고 편리하게 만들어 놓은 머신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만약 냉장고에 보관을 할 거면 칠링이라는 걸 해줘야 됩니다. 칠링이 뭐냐면 얼음물에 담그는 거예요. 왜 칠링을 하느냐? 이 고기가 나왔을 때 심부온도 20도에서 50도 사이 구간에 살모넬라균이 생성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특히 여름에는요. 그래서 이 구간을 얼음물에 담궈서 고기 온도를 급속도로 떨어뜨려서 이 구간을 급속도로 피한다. 그러면 우리 식중독 발생을 피할 수가 있다. 그래서 수비드를 하고 나서 냉장 보관하실 거면 스테이크뿐만 아니라 모든 고기의 종류의 칠링은 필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지금 연기가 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럼 지금 불이 너무 세요, 스테이크 굽기에는. 그래서 올리브유를 다시 한 큰술 정도 이렇게 부어줍니다. 그런 후에 불을 중불로 낮춰요. 자, 이거는 본인의 화구에 따라서 틀립니다. 이건 약간 경험치를 가져가셔야 돼요. 이렇게 튀는 거는 물기가 많다, 마이야르 반응에 방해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비드를 한 스테이크는 앞 뒷면 시어링을 30초에서 1분만 잡고 먹는 게 가장 좋다고 하거든요. 시어링 잡고 뭐 버터하고 타임, 마늘 이런 향신료를 넣고 basting을 해주면 더 풍미가 좋기는 한데, 우리는 오늘 그냥 한 거, 소금 후추 한 거, 소금 후추, 버터, 로즈마리 한 거를 비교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별도로 basting을 하진 않을 거예요. 여기가 이제 물이 있었던 자리인 거라. 여기가 이제 물이 있어서 마이야르 반응이 안 일어났던 자리. 자, 여러분 여기서 뭐 옆면을 이렇게 익혀 주셔도 좋거든요. 이거는 개인 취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쿠킹을 완성을 했어요. 잘 익었죠? 미디움 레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얘는 소금 후추 한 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세 개가 정말 균일하게 나왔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수비드를 했기 때문이에요. 이게 수비드의 최대의 장점입니다. 스테이크 굽는 실력이 없어도 동일한 퀄리티로 스테이크를 뽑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먹어볼게요. 이만큼. 자, 이만큼. 아무것도 안 한 거. 식감 부드럽고 육향은 정말 좋아. 근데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어. 고기에 육향만 있어. 그럼 소금 후추 있는 거 맛있어. 역시 간이 돼야 맛있어요. 육향과 소금의 짠맛, 그리고 소금에도 단맛이 있거든요. 그 맛이 굉장히 잘 어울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확실히 버터의 달콤한 향이 나오네요. 버터의 달콤한 향과 로즈마리 향은 그렇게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향신료는 배신을 안 하는구만. 소금, 후추, 버터, 로즈마리 최고입니다. 버터의 향이 입안에 가득 돌고요. 그 다음에 로즈마리 향이 뒤에서 약간 받쳐줘요. 그러면서 느끼함도 없고, 어차피 수비드라서 세 개 다 식감은 엄청 좋았는데 식감, 간, 풍미까지 모든 게 완벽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수비드를 할 거면 소금, 후추는 무조건 기본인데 상황이 된다면 버터, 로즈마리 아니면 더 타임도 좋고요. 향신료를 같이 써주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아이오 수비드 머신을 사용해 봤어요. 사용해 보니까 확실히 장단점이 드러나네요. 굉장히 칭찬하고 싶은 거, 프로펠러가 보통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유속이 조금 느린데, 와, 쇠라서 그런지 모터가 좋아서 그런지, 아마 모터겠죠. 쇠랑 플라스틱 그렇게 상관없을 것 같고, 모터 때문에 유속이 정말 좋아요. 아노바 이런 거랑 비교가 안 돼요. 유속이 굉장히 좋고 온도 센서가 두 개가 달려 있어서 물의 온도 편차가 거의 없습니다. 보통 아노바 이런 거는 온도 센서가 하나인데 아이오는 두 개라서 온도 편차가 진짜 없어요. 최고의 장점을 말씀드렸으면 단점은 얘가 진공 포장을 해봤는데 진공 포장이 별도의 전원이 아니라 아이오 머신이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최대의 단점인 것 같아요. 진공만 하면 되는데 굳이 얘를 연결시켜서 진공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전원 버튼을 여기에 꽂고 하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 뭐 진공 포장기는 뭐 아이오 회사가 원래 진공 포장을 만드는 곳이기 때문에 나무랄 게 없어요. 소음도 작은 편이에요. 얘가 3000 버전인데 2000 버전에서 소음이 심하다고 하던데 소음이 되게 작아요. 수비드 하는 중간에도 이 머신 자체의 소음도 현존하는 수비드 머신 중에 제일 작은 것 같습니다. 비교적 소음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비드 머신 자체도 웽 하는 소리가 계속 나잖아요. 얘도 다른 제품에 비해서 비교적 소음이 적습니다. 데시벨 테스트 해보지 않았는데 적어요. 확실히 적어요. 다른 제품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수비드 머신에 거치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보관을 해놓고 하는데 거치대 있는 거는 진짜 신의 한 수네요. 보관하게 이쁘게 이렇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 그런 거 따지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저는 좀 한 가지 아쉬운 게 이쁘긴 한데 얘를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조금 고민입니다. 이렇게 조금 다른 방식으로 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뭐 그렇게 사용하는데 큰 단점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아이오 수비드 머신을 사용해 봤어요. 아, 한 가지 단점이 또 있네요. 계속 단점만 말하는 것 같다. 이거 큰일이네.
한 가지 단점, 올인원이잖아요. 얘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수통과 수조통과 머신과 진공 포장기를 한 방에 살 수밖에 없어요. 38만 원 정도 하는데, 우리는 보통 이제 고기를 좀 많이 하고 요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진공 포장기는 거의 보통 있으시잖아요. 굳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약간 기존에 머신이 있거나 진공 포장기가 있거나 하신 분들은 금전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뭐 돈값은 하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단점 말했으니까 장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AS 국내에 2, 3일 내로 AS 됩니다. 근데 우리 아노바나 이런 거는 미국 제품이기 때문에 AS가 굉장히 힘듭니다. 영어를 못하면 AS도 못하고 배송비도 그렇고 이거 뭐 그냥 버려야 돼요. 비싼 제품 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자제품이 AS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AS 받기에는 굉장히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우리 이제 수비드 강좌 계속 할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